좋은 퇴비를 만들려면 우상 관리를 잘하세요. 두 번째, 퇴비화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잘하세요. 세 번째, 저는 상지대학교 스마트팜 생명과학과의 자원순환공학 연구실을 담당하고 있는 이명규라고 합니다. 저희 집에서 돼지를 길렀고, 또 큰 집이 소를 길렀고, 또 고모부 댁에서 지금의 매일유업 자리에 낙농을 했었어요. 그리고 이제 외삼촌이 평택에서 양계 산란계를 했어요. 그리고 이모부가 사료 사업을 했어요. 1980년에 축산학과를 들어갔는데 대학교 3학년 때 일본 홋카이도, 우리나라 말로 북해도죠. 북해도에 낙농 단지가 있어요. 연수를 갔었어요. 그 당시에 일본에서 무슨 일이 생겼냐면은 신문에 대서특필된 게 겨울철에 가축 분뇨가 있었는데 그를 초지에다가 살포를 했어요. 그랬더니 봄철에 눈이 녹으면서 그 해안가에 분뇨가 내려오면서 바다가 오염된다고 하는 뉴스가 나온 거예요. 그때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일본 홋카이도는 굉장히 넓은 소지를 가지고 있는 곳이고 인구 밀도도 굉장히 낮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문제가 발생해서 앞으로 한국이 축산이 발전을 한다 그러면은 반드시 이런 환경 문제가 발생할 수밖에 없겠구나. 자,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대응하면 좋지 해서 원래는 축산을 배우러 갔지만은 환경 문제가 한국 축산을 위해서 굉장히 필요한 종목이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 당시에 이 분야의 전문가가 우리나라에 한 명도 없었어요. 그래서 해외로 유학을 떠나게 됐던 게 본 연구가 처음 시작된 것이고, 학위를 하고서 90년에 들어왔는데 마침 지금 상지대학에서 그 관련된 쪽으로 환경 전문가를 뽑는다 그래서 30년째 있게 된 거고, 축산 환경을 환경부에서 관리를 합니다. 축산 폐수에 관한 법으로. 그래서 저 문제를 해결하려고 그러면은 축산 쪽에서 하려고 그러면 결국은 축산 쪽에 함몰되기 때문에 일부러 축산 분야가 아니라 환경공학 쪽으로 제가 자리를 옮긴 겁니다. 환경공학적 논리에서 축산 분뇨에 관련된 부분들을 연구하고 그 부분에 대한 것들에 대한 것을 진행을 한 거죠. 환경공학에서 바라보는 시각에서는 모든 물질을 일단은 오염물질, 오염원으로 바라봅니다. 일단은 오염원으로 봐서 환경에 문제가 되지 않도록 처리를 해요. 소각을 해서 없애버리든지, 매립을 해서 눈에 안 보이게 하든지, 아니면 정화 처리해서 딴 데 가든지 하는 식으로 처리를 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이건 전부 다 뭐가 되냐면은 다 돈을 써가지고 돈을 갖다 버리는 일만 합니다. 근데 거꾸로 축산 쪽에서 가축 분뇨를 보게 되면은 축산은 혼자 존재하지 않아요. 왜냐면 가축은 공기를 먹고 사는 게 아니라 사료를 먹고 삽니다. 이 사료는 전부 토양에서 나와요.
이 토양에서 나오는 건 전부 다 농업에서 나와요. 축산은 반드시 농업과 연계되어 있어요. 축산 쪽에서 바라본 가축 분뇨는 농업과의 연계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에 대한 부분이에요. 그러다 보면 뭐로 보냐면 오염원이 아니라 전부 다 자원으로 봅니다. 가축 분뇨를 처리해서 부숙을 시키게 되면 가축 분뇨가 황색이 검은색으로 바뀌거든요. 그런 것들이 축산의 소위 밭을 검게 한다. 그래서 이 축자가 검을 현자에다가 밑에 밭전자가 써 있죠. 그런 프로세스가 이제 축산에서 바라본 가축 분뇨의 자원화라고 하는 개념의 어떤 접근이라고 볼 수 있어요. 또 하나는 중요한 거는 가치가 바뀌는 겁니다. 분뇨라고 하는 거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정화 처리할 때 보면 톤당 보통 4, 5만 원 정도 들어가요. 가축 분뇨로 우리가 10만 원, 100만 원 이렇게 만들어 간다면 부가가치가 올라가는 거예요. 이건 자원화예요. 자원화 가치는 플러스의 가치고 처리의 가치는 마이너스 가치예요. 가축을 기르게 되면은 가축 분뇨는 본질적으로 발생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식당에서 밥을 먹잖아요. 그럼 음식물 쓰레기가 나와요. 100% 다 먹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뭘 하게 되면 반드시 뭐가 같이 부수적으로 나오게 됩니다. 모든 것이 아무리 즐거운 것이라 하더라도 반드시 많이 하게 되면 또 나름대로 여러 가지 고통스러운 게 나타나듯이 필연적으로 나타나는 것을 너무 거부할 필요는 없다. 다만 축산을 하면서 우리가 냄새가 난다 또는 귀찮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가축 분뇨가 과연 무엇인가에 대한 좀 본질적인 가치를 우리가 봐야 되는데, 그 본질적인 걸 알게 되면은 가축 분뇨의 가치를 드러낼 수가 있어요. 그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파사현정이라 그래요. 파사, 나쁜 사악한 거를 없애버리면 현정, 올바른 것이 드러난다는 거예요. 가축 분뇨는 nutrient라고 하는 양분의 덩어리예요. 우리가 먹는 밥, 김치, 된장 다 모든 게 nutrient입니다. 전부 다. 우리가 아무리 레스토랑에 가서 뭘 먹더라도 약간의 향이라든가 기호성이 있지만 결국은 nutrient를 먹는 거예요. 하나는 주방장이 요리해서 나온 거고 하나는 분뇨란 이름으로 나온 것 뿐이지 사실은 nutrient예요. 그러니까 nutrient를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본질적인 겁니다. 양분입니다. 양분. 그러니까 가축 분뇨는 nutrient의 덩어리고 nutrient 덩어리 가운데서 쓸데없는 것을 던져버리고 내가 쓸데있는 걸 만들어내는 과정. 이게 이제 처리의 과정이에요. 퇴비는 저 태자가 쌓아놓을 태자예요. 쌓아놓아서 나중에 비료가 되다예요. 쌓아놓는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은 가축 분뇨 같은 경우를 쌓아놓게 되면은 돌을 쌓아놓는 게 아니기 때문에 유기물질이기 때문에 유기물질은 공기 중에 있는 공기가 들어가요. 거기에 누가 있냐면은 미생물이 있어요. 그러니까 미생물이 공기 중에 있는 산소를 먹으면서 호기적 상태에서 물질을 분해를 해요. 분해를 하게 되면은 사람도 운동하면은 땀이 나듯이 열이 납니다. 그래서 이산화탄소가 나오고 그리고 물이 나오고 그 열이 나와요. 퇴비를 하게 되면 그래서 반드시 열이 나와서 뜨겁습니다. 높이 쌓으면 높이 쌓을수록 온도가 높아서 심지어는 90도까지 올라가는 경우도 있어요. 일반적으로 온도는 55도 이상이 좋아요. 퇴비를 만들면서 거기에 잡초 종자라든가 또는 다양한 병원성 미생물들이 있기 때문에 그 미생물들을 안전하게 제거하기 위해서는 그 정도의 열이 이제 생기는 거고, 또 그 열이 생기면서 그 안에 있는 수분을 증발시키기 때문에 퇴비가 나중에 만들어지게 되면 수분이 40% 이하로 내려가게 되죠.
퇴비를 만들 때에 쌓아놓고 되는 게 아니라 일련의 과정이 필요해요. 소위 당류들을 분해하면서 막 분해를 해요. 초기 단계에서 중기로 넘어가면서 고온 상태가 돼요. 온도가 55도, 60도, 70도, 80도로 올라가요. 고온 상태에서는 우리가 이제 셀룰로즈라든가 헤미셀룰로즈라든가 그와 같은 것들이 분해가 돼요. 그리고 난 다음에 나중에 완숙이 되게 되면 온도가 40도 아래쪽으로 쭉 내려가면서 리그닌이 분해가 돼요. 사람 인생이랑 비슷해요. 퇴비 인생이랑. 그래서 결국은 끝에 가게 되면은 나이 먹으면 화 안 내듯이 끝에 가게 되면 이 퇴비도 열이 안 나요. 굉장히 안정적입니다. 그래서 이런 안정적인 상태에서는 우리가 가스가 안 나기 때문에 잡초 정도라든가 그런 것들이 피해가 별로 없어요. 그러면 어떤 퇴비가 좋습니까? 라고 하는 그 냄새가 안 나야 돼요. 또 손으로 이렇게 만져보게 되면 손으로 잡았을 때 수분이 눌러붙거나 그러면 부숙이 안 된 거예요. 그리고 색깔이 노란색이 아니라 분뇨 색깔이 아니라 소위 리그닌에 의해서 여러 가지로 부식 물질이 생겼기 때문에 검은색으로 이렇게 바뀝니다. 그것들을 우리가 이제 관능적으로 볼 수도 있고 부숙도라든가 여러 가지 염류의 농도라든가 이런 걸 가지고 품질을 분석하는 경우도 있어요. 한우 분뇨를 퇴비화할 때 수분 조절제를 우리가 쓰는데 비교적 그것이 이제 금전적으로 돈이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그것은 반드시 필요한가? 좋은 퇴비를 만들 때 반드시 필요한가? 그런 질문이라고 가정되면은 퇴비를 만들 때 좀 전에 제가 유기물의 미생물이 산소를 받아가지고 물질을 공급한다는데 수분이 많으면은 공기가 못 들어가요. 그래서 미생물이 물질을 분해한다 하더라도 공기가 없어가지고 혐기성 상태가 돼서 부패가 돼버려요. 그래서 우리가 수분 조절제를 넣어서 만드는 이유는 처음에 유기물질이 있는데 미생물이 그걸 분해할 때 어느 정도의 수분 상태에서 미생물이 그거를 환경을 극복하면서 살 수 있을까에 대한 거거든요. 그때 수분의 함량이 보통 60에서 70%예요. 80% 이상으로 가게 되면 공기가 유동을 못하고 미생물이 그걸 분해를 못해요. 자, 그러면 초기 수분을 맞출 때에 60, 70%를 어떻게 맞추냐 하는 건데요. 우상 관리가 되게 중요해요. 우상에 수분이 많으면은 그걸 가지고 우리가 퇴비를 만들 때 수분을 조절해야 되다 보니까 왕겨라든가 톱밥을 집어넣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우상이 수분이 많지 않다 그러면 그렇다면 구태여 수분 조절제를 또 넣을 필요가 없죠. 우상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가 결국은 퇴비 초기에 수분 관리에 굉장히 중요하다 하는 것이고, 우리가 이제 과도하게 퇴비를 수분을 맞췄습니다. 근데 그때 미생물이 물질을 분해하려면 산소가 필요하니까 산소를 공급을 해줘요. 해주는데 너무 공기를 많이 주면은 공기를 집어넣으면은 공기가 바깥으로 빠져나가면서 안에 있는 수분을 가지고 나갈 수가 있어요. 그러면 물질이 분해가 돼가지고 열로 증발하는 게 아니라 공기를 투입해서 날아가는 거기 때문에 발효가 아니라 건조가 돼버립니다. 결국은 나중에 부숙이 안 된 상태로 돼버리죠. 대표적으로 우리가 좀 이렇게 혼동될 수 있는 게 바삭하게 말랐어요. 그래서 냄새도 별로 안 나요. 그러면 됐다라고 하죠. 근데 건조가 됐어요. 건조가 되면은 결국은 계속적으로 건조만 시키게 되면은 본인은 잘했다고 생각하는데 염분이 계속 축적이 돼요.
그러면 우리가 품질에서 염분이 2.5% 이하로 하라 그러는데 3% 4%가 돼요. 그거 가지고서 비닐하우스에 작물 재배하는데 쓰게 되면은 비닐하우스에서 염해가 일어납니다. 어느 정도 공기를 적정히 넣는 것이 좋겠냐? 분당 1루베당 보통 적게는 50에서 많게는 한 200. 그 정도, 보통 한 150리터 정도의 공기를 투입을 하고 일반적으로 퇴비를 2m 이하로 했을 때 그 정도가 좋은 거죠. 그러면 2m 이하로 하고 공기는 1루베당 분당 150리터 정도 투입을 하고 수분은 60, 70%로 맞추는데 질퍽질퍽한 분뇨는 수분 조절제를 많이 집어넣어야 되니까 우상 관리를 잘해야 되는 거예요. 우상을 가만 냅두는 게 아니라 보통 한 20일에 한 번씩 로타리로 쳐주는 게 바로 이 수분을 조절하기 위한 겁니다. 바닥 수분 조절하면은 그 바닥에서도 아까 같이 수분이 많지 않다 보니까 물질이 분해되잖아요. 분해되어지게 되면 자연의 수분이 증발돼서 퇴비화에 굉장히 도움이 되죠. 좋은 퇴비를 만들려면 우상 관리를 잘하세요. 두 번째, 퇴비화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잘하세요. 세 번째, 만들어 놓은 퇴비의 품질을 평가를 해주세요. 근데 평가를 하고 난 다음에 아, 이거는 보니까 부숙이 안 됐고 건조만 됐다 그러면 앞에 있는 부분들을 소위 매뉴얼을 다시 점검할 필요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농가에 가져가서 쓰게 되면은 가서 비가 올 수도 있고 여러 가지 환경이 생길 수가 있는데 충분히 완숙이 안 되게 되면 농가에 갔을 때 다시 수분이 들어가면서 미생물이 분해가 됩니다. 거기서 가스가 나와요. 그러면 작물이 가스 장애가 생겨가지고 작물이 뿌리가 죽습니다. 그럼 작물의 뿌리는 호흡을 합니다. 산소가 있어야 되는데 이게 분해가 안 된 걸 주게 되면은 토양에서 있는 미생물이 이 퇴비를 먹기 시작해요. 뿌리가 먹을 산소를 미생물이 자기가 먹고서 이 물질을 분해해버려요. 그러면 토양의 뿌리는 혐기 상태가 됩니다. 그러면 뿌리가 썩어버리게 돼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막기 위해서 1차적으로 빨리 안전하게 55도 이상 되는 상태에서 물질을 분해하는 것을 1차로 한다면 한 2개월 정도는 후숙 기한을 줘서 충분히 분해가 돼서 나중에 리그닌이 분해되어지는 그 단계까지 가는 것들이 결국은 이제 완전히 부숙되어지는 관계예요. 이런 것들이 결국은 이제 토양에 갔을 때 안전하게 공급할 수 있는 것들이거든요. 일단 경축순환이라 그러면 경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밭갈 경해서 우리가 밭을 갈아서 한다. 즉 농업에 대한 부분을 말하는 거예요. 축이란 얘기는 이제 우리가 축산 부분이에요. 이 축산과 경종 농가, 두 농가가 그동안에는 각각의 별도의 일을 했어요. 그냥 가축을 길러서 했고, 또 여기는 그냥 논 재배를 또는 밭을 재배를 했고, 가축을 기르면서 분뇨 양이 많아져요. 분뇨를 처리를 해야 되는데 이 경종 농가가 필요로 하는 형태로 이거를 줘야 되는데 옛날에는 그냥 줬어요. 근데 점점점 양이 많다 보니까 제대로 이 경종 농가가 원하는 형태로 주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질과 양이 확보가 돼야 돼요. 근데 이 발생되어진 가축 분뇨를 퇴비든 액비든 뭘로 만들어서 양과 질을 준다고 하는 거는 뭘 주냐면은 결국은 그 안에 들어있는 양분을 주는 거예요. 한마디로 표현하면은 일정 지역 내에서 경종농가와 축산농가가 상호 물질을 교환하는 함에 있어서 양분을 기반으로 해서 균형을 잡히는 형태의 농업, 경축순환 농업이라고 해요. 양분이 충분하지 않고 부족한 경우는 외부에서 퇴액비를 가져오든지 또는 화학비를 가져올 수가 있겠죠. 경축순환 농업을 자연스럽게 하는 곳이 있어요. 그게 어디냐면은 유럽이라든가 미국 같은 경우에요. 대표적으로 네덜란드, 덴마크라든가 독일 같은 걸 보면은 가축을 기르는 사람은 반드시 농지를 확보를 해야 됩니다. 처음부터 경축순환 농업을 하도록 유럽은 되어 있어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경축순환 농업을 하기 위해서는 경종농가가 가축 분뇨를 가지고 좋은 퇴비를 만들 수가 없어요. 축산농가도 본인이 발생시킨 가축 분뇨 가지고 좋은 퇴비를 만들 수 있는 기술이 없어요. 둘 다 없습니다. 그럴 때에 축산농가에서 분뇨를 빠르게 수거해서 냄새 안 나게 여기서 그거를 만드는 중간 조직체가 필요해요. 퇴비 유통센터 또는 가축분뇨 공동자원화센터 또는 가축분뇨 액비 유통센터라는 이름으로 전국에 수백 개소가 있어요. 이 멤버들이 중간 조직체가 결국은 가축분뇨를 이와 같이 경종농가가 원하는 형태로 공급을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축산농가 혼자, 경종농가 혼자가 안 되고 지자체 혼자도 안 됩니다. 축산농가, 경종농가, 가축분뇨 공동자원화 같은 중간 조직체, 그리고 사료 생산 공급체를 종합적으로 이어가야 되기 때문에 각 지역별 경축순환 거버넌스라고 하는 것들이 시스템을 구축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충남 서천이라든가 또 경북 군위에 있는 양돈을 중심으로 한 지역이라든가 강원도 횡성이라든가 이런 지역들은 몇 개의 면 단위로는 그것이 가동이 되고 있어요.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식량도 수입해와요. 사료도 수입해와요. 양분이 계속 국내에 쌓여있는 형태가 돼요. 전국적으로 보게 되면은 35%를 가축 분뇨로 쓰고 65%가 화학비료예요. 그러면 식량 들어오죠. 사료 들어오죠. 비료가 들어옵니다. 이게 전부 다 우리나라 좁은 국토에 투입이 돼요. 그래서 일반적인 질소인산 카리의 요구량에 비해서 우리나라가 거의 3배 정도가 높아요. 근데 이와 같이 잉여되어지는 양분을 어떻게 할 것이냐에 대한 부분인데, 한 가지는 뭐냐면은 가급적이면 사료를 들어오지 않도록 자체적으로 사료를 생산하는 거예요. 경종이 우리가 먹는 식량만 만드는 게 아니라 사료 작물을 생산할 수 있도록 하면은 이 사료에 대한 수입을 줄일 수가 있어요. 두 번째는 분뇨를 안 되겠다 싶으니까 고체 펠렛으로 만든 다음에 태우는 거예요. 양분을 없애버리는 거죠. 바깥으로 내보내는 거죠. 근데 이렇게 되면 또 이제 여러 가지 CO2라든가 다양하게 나오겠죠. 결국은 제3지역으로 이동하는 건데, 분뇨를 가지고 이동하려고 그러면은 분뇨의 퀄리티가 떨어져서는 운반비가 안 나와요. 제가 지난 2015년에 일본의 교토대학교 교수로 있었어요. 그때 일본의 토양비료 학회장이 나한테 부탁을 했던 게, 이 박사가 연구하는 그 깨끗한 액비, 그거를 질소를 한 5% 정도는 농축할 수 있으면은 일본으로 수입이 가능하겠다.
라는 얘기를 해요. 조금 여담일 수 있지만은 대부분 사료 수입이 미국에서 왔기 때문에 제가 켄터키 주립대학을 가서 그 당시에 미국의 비료협회장이 켄터키 주립대학 교수가 하고 있어가지고 일부러 그 방을 찾아갔었어요. 그래가지고 미국에서 들어오는 곡물이 상당히 많은데 미국으로 다시 우리가 양분을 수출하고 싶다. 그럴 때 문제가 되는 게 뭐가 있겠냐 그랬더니 문제가 되는 게 없다. 미국 비료관리법에 적용만 되면은 얼마든지 미국으로 들어갈 수 있다. 그래서 그렇다 그러면 미국에다가 회사를 만들고 한국에 있는 가축 분뇨를 그 품질에 맞게 해서 수출을 하게 되면은 그러면 결국은 양분에 대한 소위 국제적인 이동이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사료로 왔지만은 나갈 때는 양분으로 하는 거죠. 하나의 환경 사업으로 갈 수 있다는 거죠. 가축 분뇨는 일반적으로 NPK를 포함한 미네랄이 풍부히 들어있어요. 화학비료는 NPK예요. 요소, 인산암모늄, 뭐 그거 하나 아니에요. 복합적이지가 않아요. 화학비료 같은 경우에 토양에 주게 되면은 결국은 토양이 자꾸 산성화가 돼요. 근데 가축 분뇨는 주면 줄수록 토양에 유기물이 많아져요. 다만 고품질을 만들 수 있는 기술이 있느냐라고 하는 부분하고 있다고 하면 그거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있느냐예요. 이 부분이 지금 빈 공간인 거예요. 경제성이라든가 전문 인력이라든가 그런 것들은 필요한 거죠. 소위 지역마다 양분의 밸런스가 사람의 사상체질처럼 서로 달라요. 그래서 어느 지역이 어떤 체질인가를 좀 봐야 돼요. 경사지 토양이고 가축 분뇨가 얼마 있고 작물을 얼마만큼 기르는지 그 체질을 알고 난 다음에 경축순환이 무조건 경종농가에 갖다 주는 게 좋은 게 아니니까. 그러면 제일 먼저 축산농가한테 가축 분뇨가 뭐가, 너희들은 한우가 맞니? 양돈이 맞니? 양계가 맞니? 양계는 대부분 고형물이기 때문에 고형퇴비와 갈 것이고, 한우 같은 경우는 질소인산 카리는 많지만 양분이 적지만은 안전한 비옥도를 높일 것이고, 양돈 분뇨 같은 경우는 굉장히 다각적으로 많이 쓸 수 있지만은 잘못하게 되면 잉여되어질 수 있고 막 그런 문제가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지역에서 사용하고자 하는 경종농가는 어떤 것인가? 비닐하우스가 많은지 논이 많은지 밭이 많은지 뭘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이 두 개를 우리 지역에 맞는 밸런스를 잡아야지 경종농가 축산농가가 가축 분뇨를 어떻게 풀어내는 게 좋은지를 같이 협의를 할 수가 있어요. 이게 빠진 상태에서 그냥 가축 분뇨 농지에다가 주면 되는 거야 그러면 아까 같이 무슨 체질인지도 모르고 퇴비가 어떤지도 모르고 봄, 여름, 가을, 겨울 어떻게 하는 작전도 없고 이런 상태가 되면은 그냥 엉망이 되는 거죠. 그래서 거버넌스가 필요하고 경축순환은 문화예요. 문화. 정신 문화예요. 그러니까 타인에 대한 배려가 없으면은 일이 안 돼요. 기술만으로 갈 수 있는 건 아니에요. 한우는 우리나라의 굉장히 중요한 자산입니다. 표준화를 만드십시오. 지역의 경축순환 거버넌스 만드십시오. 그리고 반드시 하이 퀄리티를 구축하십시오. 이 세 가지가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내용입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